i 입니다 여러분은 소리만 듣고 브레인넛을 얼마나 맞출 수 있나요? 자, 오늘 소리만 듣고 브레인넛팅을 맞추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빡셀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쉬운 문제거든요. 자, 들어볼게요. 어? 심판지니, 코코지니 뭐거 같은데? 음, 심판 지니 코코 씨니 와와와 심판 지니 코코 시니 이런 것 같은데. 흠, 심판 아! 침팬지 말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코코는 코코 아! 코코넛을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럼 얘 아닐까? 그래 생각해보니까 얘는 맞아 그 걸어다니는 되게 초지능을 가지고 있는 꼬냥이 친구였고요 얘는 아, 블루베리 그 문어잖아 <laughs> 얘가 크기가 블루베리만 해서 공격을 피하기 아주 쉽다고 합니다 얘인 것 같아요 뾰롱! 맞았어. 이렇게 하나하나 맞춰가면 되는 것 같은데, 아 잠시만. 여기 너무 유명한 친구들이 다 있는데요. 이거는 좀 쉬울 것 같다. 볼까? 리리 리리 라리라. 아. 네. 우리 레리리 라일라. 리리리 라일라는 옆에 있는 이 시계로 시간을 멈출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친구거든요. 야, 진짜 희한하게 생겼어요. 바로 이 친구입니다. 그렇지? 그 다음에 오!

얘 되게 거대한 발로 막 쿵쿵 걸어 다니는 그런 숲에 사는 친구인데 자 가보면 어 맞았네요 정답 자하 얘는 처음 봐이 코코넛 카피바라? 요 카피바라 코코넛 이 친구는 처음 보고요 얘랑 얘는 아 너무 유명해서 본적 있죠 확인해볼까? 르발로니루리롤리 카피바렐로 어! 코코시니 <Lust operated> 아 a r r 르 e u c o 버르 버르 르에이네얘 카피바라 코코나렇게딱 나오는 거 보고서 아챘네요얘왜 이렇게 설명이 길어? 아무래도 예인거 같아요. 좋아. 어! 퉁퉁퉁 사후르잖아 자, 보심판지니 바나니니. 와와 와. 나는 퉁퉁퉁 툭툭툭 어... 사우르 이거 퉁이 아홉 번이나 있어가지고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어, 한번더 말할 뻔 했네요 <laughs> 사우르가 나올 줄알았네아 우리 심판지가 나와줬네요 어?

영신아. <laughs> 아. 그래. 아생긴건아는데 애들 이름이 기억이 잘안 나. 이게 이탈리아어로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라서 기억이 잘안 납니다. 오케이. 그다음에 어? 예. 아, 예 알아. 카푸치노잖아. 아, 카푸치노 아닌가? 맞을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t 어, E 얘는... la tazza di caffè gli fa un cenno così Vieni 얘는... qui mio caro amico bevi un po' con me Ma il pinguino sorride No fa caldo per il caffè Continua ca a ballare caffè. con stile elegante Nel ad deserto ad surreale Scena, caffè de scena di Milano ne, 잠 ne, 잠 <ride> 잠. Un pinguino nel deserto che fa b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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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 antenne <ride> sopra il dorso <ride> prende <ride> la tv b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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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la tazza di caffè <ride> gli fa un cenno così Vieni qui mio caro ne. amico bevi un 잠 po, 잠 po' con me No fa caldo per il caffè 유치를 해봐도 괜찮아. 얘는, 얘는 딱 봐도 뭔가, 닌자, 사무라이잖아. 어. 그니까 얘는 아니야, 일단. 그리고 얘. 딱 봐도 탐정. 어, 탐정 비버 같은 느낌이잖아. 수달? 어. 그러니까 얘 아니야. 뭔가 평화로운 얘겠지. 역시! 좋았어. 자, 어, 이제부터는 조금 어려운 단계로 넘어가는네요 아, 근데 얘네 다 쉬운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Porco 아, Dio. 트랄랄라! 랄랄레오랄랄라 이건 너무 쉽죠. 아, 나한테 이런 게좀 하드야. 아, 잠시만. 블루베리니 옥토푸스 어! 아, 블루베리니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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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토크기가 이제 말에서. 블루베리만한 우리 문어 친구입니다. 자, 그 다음 한번 확인해 볼게요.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둥둥둥둥둥둥둥 사후르. 아이, 뭐 우리 퉁퉁둥둥둥둥둥 사후르. 는 너무 클래식이라서 그냥 맞힐 수 있죠. 이게 앞에 거보다 훨씬 쉬운 것 같은데. 어, Bombardeo c r o c o d i l 잖아 <웃음> 아, 아는거나면 신나지? 지금 Bombardeo c r o c o d i l 오 안녕. <laughs> 이거지. 어 안녕. 얘네 둘은 이름이 좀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얘는 제 최애 캐라서 기억합니다. Balena Cappuccino. 발레리 l e r i n a c a 미미 언니 미니 아니 뭐야 내가 부르는 애들마다 나오네 흠 음, 잠시만 이번에도 한번 예상해볼까 제 생각에는 얘 나올 것 같아요 약간 얘 이름 뭘까 꾸꾸꾸 o 카메라 <laughs> 카메라 대고 있으니까 뭘까 스 p i o 로 골루비로 어스 p i o 로 골루비로 o l u 니 i 골 o 비오 Golobiu? Spioniro Golobiro. Golobiro. 이러는데요. 뭔가 약간 탐정스러운 느낌. 되게 파파라치일 것 같고 되게 의심스럽게 막 행동하면서 슉, 슉슉슉, 슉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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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렇게 퍽, 퍽퍽퍽. 퍽, 퍽. 뭔 느낌인지 알아요? <laughs> 어, 약간 코난에 나오는 범인 같은 느낌으로 다닐 것 같은 미가 있는데. 그래, 약간 요런 느낌? 어, 그래! <laughs> 뭐야! 어, 어. Boneka ambalabu, 어. entitas jahat yang banyak meresahkan masyarakat akhir-akhir ini 잠시만, membuat para ilmuwan abang... berpikir keras. Bonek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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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그 번바라디오 크로코디에로랑 좀 비슷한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얘네 둘중 하나란 말이지? 근데 뭔가 얘일 것 같은 느낌. 어? 어 뭐야? 얘가 그그 그 악동지 타고 다니는 약간 그런 친구거든요. 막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막 사람들 막 패고 막 이러는데 이걸 맞추네. 자, 아 뭔가 얘네 둘은 이미 나왔으니까 얘가 나오지 않을까? 어여여이.

그죠 얘가 그 새우 고양이랑 이름을 공유하는 친구일텐데 보브리니 코코코시니 라코코세토 보브레토 야 근데 내가 보니까 코코넛에 들어가 있는 친구들은 코코가 무조건 들어가 <laughs> 어, 은근 이름이 단순하다니까 아니 이 코코넛에 들어가 있는 코코넛 카피바라 비버 친구들 시리즈가 엄청나게 많네요 야, 여기도 코코넛이야 여긴 안녕 얘 이름이 뭔지 듣고싶은데? 카푸카푸 카푸치노 아사시노! 찾았다! 카푸카푸치노 아사시노! 이 힐러는... 카푸카푸치노 아사시노라고 합니다 조심하세요! 오케이! 찾았다 어? 어? 아, 일단은 다 무슨... 굉장히 괴랄하게... 세개 이상이 섞인 친구들이 다 서있거든요 아... 잠시만 근데도 아직까지 한 번밖에 안 털렸습니다. 뭐, Frico Camelo b u f 운 o Fardelo. 네 같아요 <laughs> 아아니네 <laughs> 그렇다면 낙타? 어! 맞네. 아 그래. 약간 그러니까 낙타 아니면 얘일 것 같았거든. 왜냐면 얘는 너무 귀여워갖고 저런 이름이 아닐 것 같았어. 들어볼까? 라바카 사투르노 사투르니타 라바카 사투르... 스토르 사투니타 얘죠? 근데 지금 보니까 저소 얼굴이 되게 무섭게 생겼네? 여기는 한번 확인해볼까요? 트리피 트로피 트로파 트리파 아 트리피 트로피 트로파 트리타 바로 얘인이다 어... 얘가 이제 앞에서 나온 앞에서 아 나왔나? 여튼 그 새우 고양이랑 이름 공유하는 친구예요 동명이인 어 잠시만. 이제부터 어려움 단계로 왔거든요, 여러분. 아. 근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어, 잠시만. 이 오케이. Okay. 얘도 이제, 그, 뭘, 뭐 릴리, 릴리리 만보? <laughs> 릴리리, 랄릴라? 뭐, 그런, <laughs> 친구일걸요? 자, 오케이. 따다다다다다다다! 사후르! 아! 따다다다다다다! 사후르! 얘가 이제, 통통통통통 사후르!랑, 단짝친구여가지고, 둘이 사고치고 댕깁니다저얘 되게 좋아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사후르! 아... 아, 아, 나얘 아는데 얘 앞에 있는 요소소 친구랑 싸웠다가 졌어요. 음, 블랙홀에 빨려 들어가 가지고 진 친구인데. 브리 브리 비쿠스 디쿠스데 비쿠스 데디쿠스 Un piccolo riccio le cui spine sono f a 쿠스데쿠스이네 잠시만. 일단 얘는 라즈베리 를 달고 있으니까 라즈베리가 들어갈 것 같아. 그리고 얘는 약간 악어니까 뭔가 악어랑 관련된 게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 있잖아 그럼 예지 않을까? 아니네! 이런 아 생각보다 어렵네 예인가 그러면? 아뭐 왜? 예라고? 브리 브리 아니 야! 브리브리비쿠스디쿠스디비쿠스야 아니 어떻게 디 이런 디 이름이 얘일 수어야 너는 개명해라! 이름 진짜 안 어울린다. 자 볼까요? 어? <laughs> <laughs> 나얘 좋아해. 얘. 헬창오렌지. <laughs> 헬창오렌지. 약간 어노잉오렌지 같아고오딘딘딘딘둔마딘딘딘둔 났다! 오딘딘딘딘둔마딘딘딘딘둔 진짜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마단딘딘딘딘딘 어, 어쨌든 겁나 딱딱한 우리 헬창이고요 <laughs> 너무 웃기 생긴 것 같아 <laughs> 자. 에코 카발로 네. virtuoso, uno show strepitoso, era una volta un cavallo stravagante, testa di equino, corpo brillante, non di muscoli, né di velluto, ma di legno e corde, un 아니 잠시만요 e 뭔소리예요야 근데 Dante! 약간 이런 느낌이 굉장히 예술적으로 느껴져서 예지 않을까요 <laughs> 오! 역시 브레인 롯! 뇌 네, 녹은 상태에서 하면 잘 풀린다 <laughs> 한번 확인해볼까요? 그 다음도? Glorbo, fruttodrillo fruttodrillo 당연히 잖아 아 <laughs> 얘는 근데 되게 맛있게 생겼다 자, 그 다음 퉁퉁퉁퉁 사후르! 지라파 첼레스테, viaggio a g r e s t 얘가 피아파 <laughs> 첼레스테 <celeste. 웃음> 요 <웃음> 친구입니다 오케이 okay. 근데 얘 드럽게 약하더라고요 <laughs> 얘 생어 되게 세 보이는데 어저기 뒤에 있는 저 친구 보이세요? 저 친구랑 싸웠다가 맞짱 갔다가 털렸어요 그 다음 오랑구티니 아나나시니 오랑구티니아나나시니 <laughs> <후파 웃음> 이거지 아 와버렸다 <laughs> 얘네 둘이 원래 인간이었는데 꿀이랑 소금이랑 막 이런 관련된 막 노래 같은 거 부르다가 이렇게 변해버렸대요. 어이 탱이가 없죠. 근데 다리털 좀 밀었으면 좋겠네요. 자. 가라마라람, 라라만, 마라라만, 단마두둥둥둥. 어, 개다. 가라만, 마라만, 마라만, 야라만, 야라만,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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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넌, 넌. 자, 오케이. 그 다음에 불가능, 이거 뭐죠? <laughs> 이게 뭐, 뭐죠, 이거는? 이거는 뭐죠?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있네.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Porco dio e porco ala. 아, 이거 설마, 신발 색깔만 보고 맞춰야 되는 건가? 야, 난 당연히 기억하지 하늘 색깔이잖아! 저 이건 기억합니다. 드랄랄레오, 드랄랄라! 이 이제 저의 최애, 어, 말렐리나 카푸치노랑 최애이기 때문에. 쿵쿵쿵쿵쿵쿵쿵쿵쿵사후르! 만 anomaly 끔찍는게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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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얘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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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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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아니 예, 잠시만 옴바르디로 크로코딜로 그러니까 바디로 크로코딜로 보라에... 잖아 글라 꼈던 거 같아 아! 아니야? 아 그러면 입벌리 위치 요거 그렇지! 야 이거는 뭐안 봐도 맞출 수 있겠네? 심판지니 바나니니 와, 심판지니 와, 바나니니 누치 몽키몽키몽키몽키 예. 심판지니 우치. 바나니니가 어... 여기 바나나 껍질 속에서 나오면 엄청난 근육질 몸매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초록색이죠 오케이 좋았어 드디어 클리어했다 뭐야 이거 비켜 야 이야 이야 딴딴딴던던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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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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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 성공이다. 아려랑 <laughs> <laughs> 여러분 오늘의 소리만 듣고 이탈리아 맞추기 한번 도전해 보았는데요, 아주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고요. 아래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모두들 려봐 려봐. 아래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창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